뜨거운 태양, 숨막히는 찜통 더위, 입는 순간 바로바로 꽁꽁! 한솔 아이스 쿨 조끼가 꽁꽁 얼려드리겠습니다. 한솔의 대용량 특수냉매와 이중단열 보냉팩이 하나로 외부열은 차단하고 몸쪽으로만 냉기 발산! 냉동고에 얼려만 주면 무려 7시간 냉기 지속! 공인시험으로 확인! 슬림한 디자인으로 안에 입으면 잘 티가 나지 않고 망사형 원단이라 뛰어난 통풍성! 믿을 수 있는 100% 대한민국 제조!
하루 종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한솔 아이스 쿨조끼. 무더위 밖에서 일하시는 가족, 무엇보다 소중한 건강을 위해 지금 전화주세요.
지금 주문하시면 대형 아이스팩 1개, 중형 아이스팩 2개를 더 무려 7시간 냉기 지속! 한솔 아이스 쿨 조끼!